네, 안녕하십니까. 금호건설 경영지원팀 신입사원 서승훈입니다. 현재 팀 OJT 기간인데 오늘부터 저의 하루와 그리고 제가 맡은 복지지원 파트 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28층에 도착했습니다. 28층에는 경영관리본부의 여러 팀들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제 자리인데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안 돼 있어서 조금 부끄럽네요. 제가 아침마다 출근해서 처음 확인하는 것은 경상조금 신청 내역을 확인하고 결제 상태를 변경하는 겁니다. 신입사원이 결제 및 관리 업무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하는 것은 복리후생 지침과 상조회 운영 지침을 바탕으로 지급 기준, 필요 증빙 서류 등을 확인하고 신청 내역을 승인하거나 반려하는 것입니다. 경상조금 신청 내역이 한 주에 20에서 30건 정도 올라오는데 올라온 결제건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고 이상이 있는 경우에 제 멘토이자 사수인 이재현 매니저님께 검토를 받고 신청하신 임직원분의 전화나 메일로 안내를 드립니다. 마침 이상이 있는 신청 내역이 있어서 신청하신 선배님께 유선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진 전화하기 전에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다행히 이상 있는 부분 수정해서 새로 신청해 주신다고 하네요. 제가 하는 주요 업무로는 복지 지원으로 회사 자산의 유지, 관리로 자산 가치를 극대화하고 회사의 복리후생 제도를 기획, 운영하는 그런 모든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회사 복지에 관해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상조회, 리조트 법인 회원권, 그리고 학자금 대출 등이 있습니다. 상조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존에 지급하는 경조사비와는 별도로 임직원분들의 경조사에 맞춰서 결혼축의금, 수연축의금, 그리고 출산축의금, 돌축하금, 입학축의금, 그리고 주택구입 축하금이라든지, 그리고 이재위문금, 조위금, 퇴직위로금, 입영축하금, 그리고 문병위로금, 그리고 또 그 이외에도 장례 절차 지원과 같은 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회사에서는 임직원분들의 편안하고 내실 있는 여가와 휴가를 위해서 금호 리조트의 법인 회원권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금호 리조트에는 통영, 화순, 설악, 그리고 제주도의 리조트가 있는데요. 더욱 알차게 여가 및 휴가를 보내실 수 있도록 금호건설 저희 임직원분들을 대상으로 주말에 우선 예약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자금 지원은 중학교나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니는 자녀를 둔 임직원분들에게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실납입액의 100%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국공립대학이었을 시 실납입액의 100%까지 지원하고, 국내 사립대학의 경우에는 80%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떠들다 보니까 벌써 점심시간이 됐는데 얼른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케이.
아, 오. 유튜브 좀 했네.
저희 지금 점심 먹고 동기들이랑 잠깐 산책 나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갖고 종박에 뭐 있는지도 보면서 점심시간 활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거 사야 된다. 아니면은
자리에 지금 다들 퇴근하셔서 안 계시기 때문에 저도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와? 네. 하나, 둘, 셋. 잠깐만, 나도 할래.
아, 오케이. <laughs> 다시. 미디어라는 게 자극이 없으면 사람들이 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